자, 이번 주 롤하이 백일 회차 롤하이입니다. 칠월 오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언제나 말씀드리듯 어, 영상 어떻게 신청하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다가 동영상으로 되어 있는 링크를 남겨둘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롤하이 가봅시다. 자, 진짜 개빡친 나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진짜 개빡친 나르. 이거 그 궁극기 뺏는 모드가 이번 롤하이 나왔구나. 어? 초가스 궁을 뺏어가지고 저거 계속 먹었나봐. 어! <laughs> 아, 진짜 진짜 개빡쳤는데? 어, 와. 이야, 이거 씨 진짜 개빡친 나르네 이거. 궁극기 모드로 초가스 궁을 뺏어가지고 계속 스택을 쌓았더니 이렇게 됐나봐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침착맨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제라스 대 요네 미드라인전이네요. 자, 어, 뒤에, 뒤에 드리블 라이크 클템이 갱으로 왔습니다. 자, 어, 전멸 피해주고. 자, 침착하게. 어. 야, 그러면서 마무리. 자, 어. 약간 이제 침착하게 약간 상대편 스턴 맞추고 요네궁 피하고 뒤로 빠지다가 리신 오는 거 확인하고 이제 자기네 쪽으로 와서 배리어 이용해가지고 뒤에서 이제 잭스 왔는데 저기 스턴 매기면서 피해, 피해주고. 아유, 좋았어요. 그래서 멀리 가서 제라스 궁까지. 어, 아주 좋았습니다. 어. 전광석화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전광석화. 자, 피오라 대 저기 세트였나? 피오라 대 세트네요. 자, 피오라 십칠 레벨. 정... 어? <laughs> 어! 어, 잠깐만요. 전광석화 같은 약간 느낌으로 급소를 빠바박 찌르는, 급소를 궁극기 쓰고 급소 빡바박 빠바박 동서남북.
자, 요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주당 볼리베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궁극기 스틸 모드. 볼리베어가 그라가스 궁극기 들고 있네요. 자, 뭐야? 어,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술통을 계속 날리는데? 아, 이거 약간 그, 이거는 버그인 것 같은데. 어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버그가 걸렸나봐. 이게 그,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모드여가지고 버그가 좀 있을 수 있어. 자, 여기서 이제, 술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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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통. <laughs> 술통 계속 던져. 몸에서 술통이 계속 나와. 개사기 아냐? 약간 이거는 아마 지금은 고쳐졌을 거예요. 버그가 있었나봐. 잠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구원. 자, 구원. 애니비아가 뭐 방황하고 있습니다. 아, 바이게 먹으려고? 자, 바이게, 앨리스. 앨리스한테, 어, 어, 아, 죽었는데. 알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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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까기. <laughs> 저거 그 궁극기 쓸 때 그 투창 창에 꼽혔어. 아, 다시 한번 보시면은 <laughs> 아니, 저게 저렇게 쓸모가 있구나. 저거 마, 저거 맞아 죽은 거 나 처음 봐 진짜. 알까다가 죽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방심하지 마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방심하지 마. 자, 세트네요. 자, 오 대오 한타. 어, 이퀄, 이퀄 갔다가 빤스런 중. 같은 팀 다 죽었음. 어, 이제 사일 하나 잡았어요. 오! 일 대오, 일 대오. 더블유! 어우! 자, 뭐, 음, 뭐 세트가 뭐 센 건 다들 아니까. 얘는 죽여도 죽여도 어떻게든 살아남네. 자, 그래서 일 대오였죠, 일 대오. 사일이 개피긴 했는데, 궁극기 쓰고, 더블유를 낚시로다가 럼블 잡고, 발군으로 더블 킬. 강하네. 아, 방심하지 마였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쉔짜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쉔짜오. 자, 쉔대 딩거. 아, 이거 압도발하면은 겁나 쳐맞는 매치업이죠, 이거? 아, 잠깐 조금 때렸다고 죽으려고 하네.
아, 저 삼각포탑. 아, 어, 그냥 들어가 버려. 자, 너무 아픈데? 어, 방어함, 방어함, 방어함. 아, 이게 포탑 데미지도 튕겨낼 수 있구나. 여기서 이제 여기서 더블유. 야, 자, 절대방어 의지의 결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양보의 미덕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양보의 미덕. 자, 칼바람이고 지금 저기 이제 물약, 물약 먹으러 가네요. 너가 먹, 아이고! 아유, 뭐 티모 있으면은 의심해 봐야지. 어? 자, 양보의 미덕. 티모 할 때는 여기 칼바람 티모 할 땐 여기 필수적으로 깔아줍니다. 자, 요렇게. 자, 너가 먹어, 너가 먹어, 독버섯. 자, 보스몹 레이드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보스몹 레이드. 아니, 문도 이거 무슨 스킨이야 이거? 아니, 왜 누워있어? <laughs> 나 진짜. 와! <laughs> 어! 아! 문도. 아, <laughs> 문도. 아, 그렇게 크다고 세지는 않네요. 아니, 왜 뭐에 누워있어 여기? <laughs> 이게 뭐야? 와, 가골. 아, 그러니까 이제 문도가 이제 얼건 가고 아마 얼건 가고 초가스 궁으로 이제 스택 쌓아가지고 이렇게 몸집을 키울 수가 있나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추격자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추격자. 자, 추격자랑 잘 어울리는 캐릭이긴 하지, 워윅이. 자, 궁 써주고. 자, 오! Q로 땅굴 따라가기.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한 번 더? 아, 이거, 이거 안 된다. 이거 따라갈 수 있죠, 따라갈 수 있죠. 엄청 빠르거든요. 와. 아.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앙! 아, 좋아요. 추격자. 와, 씨. 이게 판정이 좋아가지고. <laughs> 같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아, 야. <laughs> 아. 자, 워익한테 피 흘리면서 도망가면은 절대 도망 못 갑니다. 어, 끝까지 따라가죠. 피 흘리고 있구나. 자, 아, 요렇게 마무리. 자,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제 투표 가죠. 자, 이번 주 사 등 영상이었습니다. 추격자였죠. 자, 마지막 영상이었는데 그 땅굴 따라가는 게 좀 웃겼어, 이거. <laughs> 약간 자, 여기서 이제 아, 이거 <laughs> 이게 판정 너무 좋잖아. 아니, 렉사이 욕 나오겠다. 이거 말이 되냐고. 어? 이게 그냥 전멸을 써버려. 이제 땅굴이 안 통하니까. 아, 자, 워익한테 피 흘리면은 절대 도망 못 갑니다. 너무 빠르거든요. 자, 요렇게 앙 하면서. 자, 메가나르, 기가나르, 아, 기가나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개빡친 나르. 나르! 어우, 쉣. 야, 이게 초가스궁이 약간 웃음벨이네. <laughs> 자, 와, 씨. 와, 이게 그 초가스궁이 이거 그 궁극기 모드에서 초가스궁이 약간 이거 꿀잼, 꿀잼 보장합니다. 자, 이번 주 이 등 영상입니다. 구원이었죠? 자, 앨리스와 애니비아의 숨막히는 창과 방패의 대결. 여기서 아이, 아이, 아. <laughs> 아, 나 진짜 저거 맞고 죽는 거 나 처음 봐, 진짜. 아, 자, 이번 주 대망의 일 등, 압도적 일 등을 차지한 분장한다 문도. <laughs> 진짜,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스킨이 너무 웃기게 생겼어. 아, 와, 씨. 분장문도. 아, 크다고 다 센 건 아니에요. 아유, 죽는 것 봐라. 아유, 야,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다소곳이 죽네. 아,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백일 회차 영상이었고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백이 회차로 돌아올게요. 유바.